안녕하세요. 저는 고향집에 왔습니다. 충주에 왔습니다. 충주. 자주 오는데요. 이제 고향집에서 보낼 시간이 앞으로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동안 월세를 줬었는데 이제 제가 관리를 하려고 그럽니다. 이제 뭐 집도 수리도 좀 해야 되고 도배도 다시 해야 되고 또 지붕도 다시 하고 마당도 다시 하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자주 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저희 고향집 들어오는 초입입니다. 이렇게 들어올 때, 예, 이렇게 들어옵니다. 입구에 들어올 때 이제 봄이 다가와서 이제 새싹이 막 돋아나는 것 같으네. 이제 아이고, 이게 마을회관입니다. 마을회관. 동네 마을회관, 마을비 있고 여기 마을회관입니다. 우리 동네 중심지죠. 여기는. 예, 여기서 쭉 들어가면 진입을 이렇게 합니다. 쭉 진해서 쭉 가요. 아우, 꽃몽오리들이 벌써 이제 터질라고 그러네. 이제 봄이 돼서 꽃몽오리들이 터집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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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집니다. 꽃몽오리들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아래 양진말. 네, 안녕하세요. 어휴. 동네 아줌마들 반갑습니다. 동네 사람들 반갑습니다. 아유, 두릅나무도 이제 막 새싹 날라그러네요. 여기가 이제 왼쪽으로 저희 집입니다. 왼쪽으로 저희 집. 이렇게 들어가는 진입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희 집 진입로는 이렇게 좌회전하면 이제 저희 집입니다. 버스 타는 데가 왼쪽이고요. 버스 타는 데 여기에, 버스 타는 데 여기고, 여기서 좌측으로 이제 들어가면 저희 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저희 집입니다. 여기 앞에가 저희 집이 되겠습니다. 여기 앞에가 저희 집입니다. 예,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여기가 저희 집인데요. 예, 지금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그래서.